중국에는 삼백육십칠 개의 직급 이상 도시가 있다. 만약 창업에 투자하기를 원하는 지역에 편리한 교통이 있다면 백 개의 국가종합 교통 허브가 이 목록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이다. 만약 경제적 기반을 고려한다면 전국 지디피 오십 대 도시 목록을 참조할 수 있다. 만약 충분한 인적 자원을 필요한다면 열일곱 개의 천만 인구 대도시는 당신의 선택에 더욱 초점을 맞출 것이다. 만약 당신의 요구에 활발한 시장 분위기, 살기 좋은 도시 환경, 친청의 정상관계, 그 모든 지표들이 합쳐진 하나의 이름이 당신의 선택 명단에 나타날 것이다. 그게 바로 린이이다. 린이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의 인식에는 아직도 오래된 동네로 알고 있다. 지형도를 펼쳐보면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 경제시험에 직면하면서 그것 때문에 린이는 한때 교통이 차단되고 소식이 막혔었다. 린이, 어떻게 천엄을 뛰어넘어 곤경을 헤쳐나갈 것인가? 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린이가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는 핵심이었다. 그 후에 사십 년 동안 린이에는 여섯 개의 고속도로와 열아홉 개의 국도, 성도가 건설되었으며 개통된 도로의 총 주행 거리는 산둥성 전체에서 일 위를 차지한다. 린이 고속철도가 루난의 최대 교통 허브로 되고 계양국제공항은 근 오십 개 국내 국제도시로 통한다. 내륙의 무수항인 린이항과 성급 유라시아 열차 집결지는 두 개의 국제 골든 요도로 차례로 완공되었다. 그들이 구성한 쓰리디 교통망은 린이의 뿌리처럼 고산협곡 및 강화호수를 통과하여 중국과 세계의 구석구석을 전면적으로 연결하였다. 그 뒤에 세계적인 물자 교류도 동시에 시작하게 되었다. 백이십오 개 전문 도매시장, 매년 수백 차례의 고수준 전시회, 그리고 삼천 개 이상의 물류 노선. 모든 것은 린이의 침구권을 넓혀 결국 글로벌 시장을 품은 중국의 큰 시장으로 조성되었다. 중국 물류의 도시.
중국 유명한 시장도시, 중국 유명한 전시회 도시, 북방 최대 생방송 전자상거래 기지, 반짝반짝 빛나는 한 장 한 장의 명함으로 국내외 이중순환 도시 표지를 만들어 린이의 낙타방울 소리가 일대일로에 울려 퍼지게 했다. 트래픽 비밀번호를 손에 거머쥔 린이는 새로운 시대에서 마찬가지로 공업 강시의 린이 방안을 잠금 해제하고 있다. 잇따라 목업, 기계전자, 야금 및 기타 팔 대 우위 산업의 육성으로 전통적인 우세 산업뿐만 아니라 임기 이전의 신산업이 더욱 강세적으로 걸기하고 태양광, 신형의 에너지 저장, 신에너지 상용차가 잇따라 문제를 해결하고 기세를 올려 커브길에서 앞차를 추월하는 속도와 격정을 연출하고 있다. 전시 총 생산액이 육천억을 돌파하여 전국 지구급시 지디피 이십 강에 올랐다. 이와 동시에 린이는 점차적으로 산업 집적화를 완성하여 많은 국가, 성, 시급단지가 이 땅에 자리 잡게 했다. 하나의 산업마을에는 수만 개 같은 분야 기업들이 있으며 하나의 산업단지에서 연구개발, 생산 및 판매의 전 과정을 완료할 수 있다. 린이의 탈발꿈은 또 녹색 저탄소 고품질 발전의 방향에서 구현되었다. 또한 지속적인 프로젝트와 산업의 연동을 전개하고 있다. 지난 오 년 동안 시간을 되돌아보면 이백이십 개 이상의 세계 오백 대 기업, 중국 오백 대 기업 투자 프로젝트가 린이에 정착되었고 천백 개가 넘는 외래 프로젝트가 린이에 정착하여 이백칠 개 성급 이상의 과학기술 플랫폼이 잇따라 설립되었으며 일련의 데이터를 통해 이 도시의 미래를 더욱 확실하게 볼 수 있게 되었다. 오늘날 하나하나의 랭킹 리스트를 통해 다시 린이 로드쇼를 구현하며 린이의 방안은 사면의 요새를 뚫고 세계 구석구석의 길을 열어 국가 교통과 물류 허브의 우공 방안을 조성한 것이다. 린이의 태도는 기업가를 친근하고 사랑하여 최고의 예우로 상인 기업들을 끌어안아 하나하나의 현장 투자 기적을 이루고 있다. 린이의 기회는 전역에서 국가 전략을 펼치고 린이 상업무역 물류의 독특한 우위를 확대하여 글로벌 산업분업과 협력에 깊이 융합함으로써 새로운 시대의 불가피한 선택으로 될 것이다. 뜻이 맞는 사람은 산과 바다가 멀다고 여기지 않는다.
오늘의 린이는 그 어느 때보다 자신이 있으며 질적 발전이라는 이 길에서 갈수록 넓어지고 갈수록 멀리 가고 있다. 왜 린이일까? 그 답은 이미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다.